자, 설화. 도깨비 어려움입니다. 도깨비 어려움. 자, 도깨비 어려움도 마찬가지로 마법력 회복량 증가. 요거 원화미실. 얘는 이제 조선에서 유성용 고용하신 다음에 저작거리의 비밀저택 가셔가지고 미실로 전직하시면 되고요. 그 외적으로 유생 있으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똑같이 일녀, 본캐는 일녀겠죠. 일녀, 그리고 장비 장착해주고 마훈령, 외형도 똑같이 껴주고요. 그리고 일녀는 올지.
그때가
국적을 중간중간 시너지 챙겨야 돼가지고 바꿔야 되기 때문에 좀 귀찮더라도 요렇게. 나머지 조합은 똑같습니다. 패시브만 여기 맨 밑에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, 어려움 다 필요 없습니다. 어려움 도깨비 날먹 방법. 입장하자마자 마찬가지로 1녀 마운수를 광목한테 걸어주시고, 1녀는 왼쪽, 광목은 오른쪽 보내주시고요.
내 할 일은 빠짐없이 하고 있어.
나머지는 그냥 다 필요 없어요. 이 상태에서 쭉 딜하면 됩니다. 그냥 무작정 딜만 하면 돼요. 마운솔 안 걸렸나? 아, 마운솔 안 걸렸네. 마운솔 걸어주고, 뭐 그냥 맞으면서 딜하는 겁니다. 요 패턴 때는 피가 안 달기 때문에 그냥 맞아도 상관없어요. 나머지 다 죽어도 상관없습니다. 날먹 방법. 패턴 몰라도 돼요. 자, 중요한 거. 이 도깨비불이라는 거를 날리는데 이 도깨비불이 바닥에 장판이 생겨요. 그때는 위에 있으면 마나가 다 달아버리기 때문에 만약에 마나가 다 달면 얘를 끝까지 잡을 수가 없겠죠. 이런 장판만 피해주고 이렇게 장판 생기면 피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로 가운데 또 딜. 그냥 각성 광목으로 꾸준히 딜하는 거예요. 쭉쭉쭉쭉. 마운술만 걸어놓고, 자, 20% 계속 때립니다. 그냥. 자, 1려 피해주고 때려주고.
빠짐없이 하고 있어.
마나가 부족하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마나 시너지는 챙겨주고요. 각광목으로 그냥 쭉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여기가 도깨비 어려움이에요.